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 예, 요즘에 참석 인원이 부족합니다. 부상자도 많고, 어, 이제 뭐 출장이랄지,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족의 이제 뭐 출산이랄지 뭐 이런 이슈들이 많아가지고, 아, 요즘에 인원이 부족해서 오늘 열세 명이서 해가지고 제가 촬영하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쉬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어, 플레이 한 영상이죠. 다른 분한테, 아, 다른 사람한테 이제 찍어달라고 부탁을 하고, 첫 번째 경기입니다. 저는 이제 쪼끼팀에서 하고, 아, 앞으로 준 거, 아, 좀 긴감이 있었죠. 하지만, 아, 이게 살짝 띄워가지고 넘기려다가 걸리면서, 아, 실점하게 됩니다. 지옥적인 실점이죠. 아, 된 거 그대로 저한테 온 거 그대로, 아, 잘 살짝 돌려놓는다는 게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아, 그대로, 아, 헤딩 좋았는데 벗어납니다. 아, 이게 비행장 김해공항 근처라 해가지고 비행기 소리가 상당히 큽니다. 지금도 제가 여기 있는데 트래핑이 좋았지만 약간 이제 좀 세다 보니까, 예, 나왔습니다. 아, 지금 혼자 유석이 드리블 해가지고 준 거 그래도 골키퍼가 먼저 발 닿았는데, 아, 골키퍼가 먼저 건드렸는데, 예, 조금 이제 사이드 쪽으로 걷어냈으면 좀 괜찮았는데 앞쪽으로 걷어내달라다가, 아, 주연이 뒷발 맞고 공이 흐르면서 골로 연결됐습니다. 비행기가 또 떴, 또 떴었죠. 지금도 앞으로 준 거 맞고 튀어나온 거 그대로, 하지만 맞고 튀어나옵니다. 저한테 준 거, 어, 사이드로 왼발로 살짝 밀어줬는데, 아, 지금 저한테 줬으면 좋은데 드리블 하다가 좀 늦었죠, 타이밍. 그래도 사이드로 줬는데, 아, 이게 퍼스트 터치가, 아, 커버가 좋았습니다. 아, 밖으로 흐른 거 그대로 저한테 줬는데, 아, 패스가 약간 좀, 예, 벗어났죠. 나가는 거 잡아가지고 제가 준 거 그대로 다시 저한테 다시 주는데, 아, 패스, 아, 지금 뭡니까? 이게 지금 제가, 어, 한 뭐 볼터치 한 지 한 오 분도 안 돼가지고 약간 미스가 좀 많은 편입니다, 지금. 아, 와, 좋았습니다. 잘 걷어, 잘 뺏은 거 저한테 줬는데, 아, 패스가, 아, 약간 애매하게 와가지고 저한테 패스하는지 뒤에 있는 사람한테 패스하는지 애매해가지고 제가 안 받았는데, 아, 지금은, 아, 올린 공이 골키퍼, 아, 중요한 곳에 맞을 뻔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하면서, 아, 골대 맞고 나옵니다. 발콕으로 찼는데, 아, 맞고 튀어나온 거 제가 살짝 붙고 유석이 드리블 합니다. 아, 한 명 제껴가지고 사이드로 갔는데 그대로 안쪽으로 오면서 그대로 슛! 아, 여기서 수비 허벅지 맞고 굴절됐으면서 그게 골대랑 골키퍼 사이로 들어갑니다. 아, 제가 헤더로 걷어낸 거, 아, 전부 다 몸 돌리죠. 맞고 튀어나온 거, 아, 여기서 다 돌리고 가스, 아, 저 공댕이 맞고 튀어나온 거, 예, 가볍게 무방비 상태에서 마무리합니다. 삼 대 일. 아, 패스 끊기죠. 그대로 슛! 아, 우리 편 맞고 굴절됩니다. 지금도 저한테 살짝 각 벌리고 그대로 준 거 돌아서 그대로 슛! 아, 맞고 튀어나옵니다. 다시 이제 어, 살짝 올린 거 뺏었습니다. 주고, 아, 약간, 예, 트래핑 미스가 났죠. 그러면서 뺏겨가지고 역습 상황. 아, 단독 찬스. 아, 근데 터치가 길었죠. 그러면서 우리 편한테 다시 연결된 것 수비가 좋았습니다. 아, 터치가 길었습니다. 이러면서 그냥 지나가면서 다시 역습 상황. 아, 지금 이제 수비 두 명밖에 없죠. 삼 대 이인데, 아, 사 대 이, 사 대 이군요. 아, 다시 준 거 중간에 연결돼서 그대로 골.
십육 분입니다.
이러면서 삼 대 이로 첫 번째 경기 종료하고, 지금은 이제 제가 이제 조끼 안 입은 팀으로 가가지고, 예, 두 번째 경기 합니다.
민성이 너무 그닥 뛰는 거 아니죠? <laughs>
아, 패스 돌리고 있고 살살 하고 살짝 사이드로 주고 중간에 연결된 거 살짝 돌았습니다.
나이스. 왼쪽.
왼쪽으로 벌-, 벌려주고, 아, 살짝 띄운 거, 아, 이게 연결 안 되면서 역습 상황 옆으로 주고 다시, 아, 뺏었습니다.
Good.
그대로 슛! 아, 너무 많이 꺾었죠.
야! 예.
예. 그리고 다시 드리블, 아, 약간 그런 감이 있어서 잘 돌았고 그대로 사이드로 주고 그대로, 아, 골대 맞고 나옵니다.
나이스! 바로! 아!
다시 슛! 아, 수비 맞고 나오면서 잡는 것보다는 바로 때렸으면은 타이밍상 그냥 골로 들어갔죠.
바로 때리지, 바로.
에, 코너킥 된 거 제가 살짝 뒷발로 찰나해져 했는데, 에, 빗 맞았습니다. 아, 한 거 뺏었습니다.
Good!
볼 살려가지고 뒤로 준 거. 아, 이게 뭡니까? 맞고 튀어나왔는데, 아, 다행히 나가면서, 아, 뺏긴 공이 득점으로 연결될 뻔했는데, 아, 라인 타고 아웃 안 된 거 갑니다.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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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살짝 뛰어서 준 거 한 명 제끼고 그대로 반대쪽으로 준 거 그대로 슛!
Good!
아, 이걸 막습니다.
와! 진짜 키퍼 뭐야?
아, 야, 왼발로 잘 찼는데, 아, 골키퍼가 눈치 까고 잘 막았죠.
어, 잘 찼는데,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된다.
아, 지금 제가 잘 걷어냈고, 아, 이 드리블 하면 안 되죠.
잡아도 돼, 잡아도 돼요. 잡아, 잡아, 잡아! 아, 진짜!
아, 아, 골대 맞고 나옵니다.
진짜!
아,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예, 조금 이제, 어, 축구는 오랜만에 하니까 감각이 많이 떨어졌죠.
와, 뭘 원해? 아이고, 까비.
민성이 애 본다고 힘들죠. 지금 며칠 동안 아들, 아들이 아팠다고 합니다.
Good.
아, 잘 돌았습니다. 그러면서 사이드로 아웃 프론트 밀어주고 그대로 오른쪽 치고 그대로 슛! 아, 이게 왼, 왼쪽 그 빈 골대로 가는 게 아니고 그대로, 어, 오른쪽 가까운 골대 쪽으로 골이 들어가면서 첫 번째 득점합니다.
이야, 기가 막히다.
역습 상황. 아, 살짝 주고 옆으로 준 거. 아, 맞고 튀어나옵니다.
어?
아, 이게 뭡니까?
어? 와.
아, 역시 육아의 어, 여파가 큽니다.
<laughs>
지금도 그냥 바로 차든지 해야 되는데 꼭 잡으려다가, 아, 지금도 제가 커버 잘했죠. 두 명이 겹치면서 살아나온 거!
형님!
아, 이것도 사이로, 아, 줬어야 되는데 그게 걸리면서 맞고 튀어나옵니다.
Good shot.
예, 코너 찬스. 제가
민성이 더, 어, 움직여, 움직여야 돼. 좀 더, 좀 더, 좀 더.
반대쪽에 수비로 해, 하면서 올라왔죠.
민성이 좀 더, 좀 더, 좀 더.
줄 때 보고 있다가 저한테 주는 거 그대로 슛 때립니다.
아.
아, 좀 아웃 프론트 식으로 좀 맞았는데 골대로 이게 보기에는 그렇지만 살짝 옆으로 빗나갑니다.
아까비.
아, 저런 게 옛날에 어렸을 때는 특기였는데 요즘에는 하체 힘이 부족해가지고, 아, 송곳 같은 슛이, 송곳 같은 슛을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송곳이 아니고 솜방망이 슛이죠.
이 대 이 대 삼 대 이. 안 돼.
아, 지금도, 아, 앞쪽으로 주는 것보다는 오른쪽으로 주는 게 좋죠. 아, 지금도 된 거, 아, 제가, 아, 경합 상황에서 이게 살아나갑니다. 그러면서, 아, 다시 끊어가지고 다시 저한테 온 거, 아, 패스 주고, 아, 이게 뭡니까?
어, 아직도 많아, 아직도 많아.
다리 물려가지고, 아, 참
와, 아직도 많아. 와, 아직도 많아. 와, 이게 진짜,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육아한다고, 예, 많이 힘듭니다. 하체도 많이 약해졌고, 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떻게 보면은, 예, 조금 힘든 고단한, 예,
분명히 떴습니다. 안 올라오고.
시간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아, 그대로 때린 게 코너킥에서 그대로 때린 게 앞에, 어, 사, 자기 편 맞고 굴절돼 가지고 골이 들어갑니다. 어쨌든 뭐 골이 들어가면 좋죠. 지금 코너킥 된 거 그대로 슛!
야!
아, 이게 올린 것을, 예, 발등으로 살짝 갖다 대면서 그게 그대로 골대로, 아, 감각적인 슛이죠.
미쳤다.
아, 저분은 이제 용병으로 오늘 새로 온 사람입니다. 아, 중거리 슛.
와.
약간 골키퍼 정면이라서 막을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 예, 이게 약간 아웃 프론트 격으로 맞으면서, 예, 앞에서 살짝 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골든골 나가면 이제 골든골, 아, 이제 골든골 넣으면 이제 마지막 마무리됩니다.
아, 웃겨라.
아, 코너킥 찬 게 우리 편 맞고 나가면서,
골 넣어야 끝납니다. 지금 십칠 분, 십칠 분.
예, 전부 다, 아, 사이드로 준 거, 이게, 아, 사이드로 연결된 거 제가 눈치 까고 앞으로 같이 가는데 가랭이로 공이 빠지면서 그대로 슛!
아, 아, 웃겨. 어이구!
왼발!
나이스!
아, 이게 또 골키퍼 가랭이로 빠지면서 들어갑니다. 아, 제 이 가랭이, 아, 그래도 좁았는데 저게 들어가면서, 아, 왼발로 찼는데 <laughs> 골키퍼가 당황했죠. 당황했죠. 예. 조금 세게 잘 맞을 줄 알았는데, 예, 가랭이로 빠지면서, 예, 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됐습니다. 안 떴어요.